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이번 달 기준금리를 추가로 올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삼 일 우에다 가즈오 비오제이 총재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한 것과 관련해 금리가 곧 인상될 것이라는 전망을 보도했습니다. 우에다 총재는 지난 삼십 일 니혼 게이자이 신문 인터뷰에서 데이터가 예상대로 변해가고 있다면 금리 인상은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십구 일 비오제이 금리결정회의 전까지 지표를 확인하며 최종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금리 인상이 현실화되면 일본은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 처음으로 연 삼 회 금리 인상을 하게 됩니다. 우에다 총재는 지난해 사월 취임 이후 금리를 매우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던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을 수정하는 금융 정상화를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나 금리 인상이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초 일본 금리 인상 이후 금융시장에서 큰 혼란이 발생했던 것처럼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우려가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 금리 인상이 미일 간 수익률 격차를 해소하기엔 충분하지 않다고 보며 내년 일월부터 엔캐리 트레이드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하고 있습니다.